안녕하세요, 별별다육입니다. 날씨가 온도가 내려가서 요즘 계속 추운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요. 네, 바닥에는 보일러가 들어오고요. 저희 집 앵글 맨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희 집 거실에 앵글이 오 단짜리를 이렇게 설치해 놨는데요. 맨 위에는 적심하고 이렇게 뿌리 내리라고 아이들 이렇게 올려놓은 아이들이 많아요. 그래서 수형이 예쁘지 않은 아이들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요. 잎꽂이 한 아이들 이렇게 올려놓은 아이도 있고요. 이번에는 서비스로 받았는데 이름은 모릅니다. 지금 이렇게 지금 뿌리 내린 아이가 있고 그렇지 않은 아이가 있고요. 물도 고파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. 현재 지금 네, 뿌리를 아직 티피는 뿌리를 아직 안 내렸고요. 이렇게 만져보면 아이들이 살짝 움직이는 아이가 있고 어, 그렇지 않은 아이가 있는데요. 이 아이는 적심해가지고 꽂아놨는데요. 릴리시나입니다. 릴리시나. 이 아이는 지금 뿌리를 내려서 안 움직여요. 이 아이도 서비스로 받았는데요. 이름은 몰라요. 네, 이 아이는 바이솔. 지금 맨 윗칸에는 요런 아이들만 지금 모아서 올려놨습니다. 여기 페트병에다가 이렇게 적심한 아이들 이렇게 심어놨는데요. 요 아이들도 뿌리가 내린 아이가 있고 그렇지 않은 아이들이 있습니다. 적심한 아이들 이렇게 심어줬고요. 그 다음 칸 아이들은 어, 조금 수형이 작고 콩분에 있는 아이들, 요런 아이들만 요 칸에는 올려놨는데요. 산타루이스도 있고요. 샴페인, 샴페인 굉장히 건강해졌습니다. 그리고 온슬로우도 여름에 무름병이 와서 건강하지 않았었는데요. 지금 달궈져서 이렇게 예쁜 장미꽃 모양으로 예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. 노브라가 작은 것도 심어보고 큰 것도 심어봤는데요. 이 아이들이 하엽이 예쁘지 않게 져요. 지금 작은 아이도 이렇게 생겼고요. 큰 아이도 이렇게 하엽이 이렇게 지면서 잎장이 예쁘지 않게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그 옆에 크리스탈 로즈 예쁘죠? 그리고 볼켄시, 요 아이도 무름병이 있어서 적심을 해서 이렇게 심어놨는데요. 지금 뿌리를 내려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양지, 리톡스들, 이 아이는 옥연이고요. 이 아이 서비스로 받은 그라노비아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. 아항루, 리틀잼 금, 그 옆에 품이라, 러블리 로즈. 저는 러블리 로즈가 키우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. 제가 러블리 로즈를 세 포트를 키웠었는데요. 두 포트에 있는 아이들은 다 보내고 요 아이들만 지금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데요. 잎장이 예쁘지 않죠? 물을 주면 물러서 녹아버릴 것 같고 지금은 물이 고파 있는 상태 같기는 한데요. 러블리 로즈 키우는 게 저는 조금 어렵습니다. 엘 히어로가요, 여름 내 잎장을 다 이렇게 오므리고 펴지지 않았었는데 지금 가을로 접어들면서 이렇게 잎장을 피면서 이런 모양으로 바뀌었네요. 소성록 있고요. 휘성금, 노마. 이 아이도 건강하지 않았었는데요. 조금 회복을 하면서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. 이 아이는 원슬로우 금. 이 아이도 여름에 무름병을 앓았던 아이인데요. 지금 장미꽃 모양으로 이렇게 수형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. 하월시아 수, 보초금, 여기는 작은 아이들 이렇게 올려놨습니다. 미인경이고요. 제가 화분을 쏟아서 다시 심어줬는데요. 그래도 건강하게 잘 자랍니다. 조금 스트레스를 받았을 것 같은데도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. 당인 두 포트가 있는데요. 이렇게 추운 날씨가 되면서 하엽이 지면서 조금 수형이 작아졌죠. 여름에 바깥에서 햇볕 보면서 건강하게 빨갛게 물들었었는데요. 지금 물이 빠지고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. 요 아이는 레몬트리. 요 아이도 어, 큰 로제트를 갖고 있는 아이인데요. 이렇게 풍성하게 예쁩니다. 뉴 히밀리스, 에케리아, 크라시안 라이언, 그라노비아, 아라베스크, 요 아이들은 두 포트 이렇게 큰 화분에다 심어놨는데 요 아이도 비비안입니다. 라핀의 요 아이 굉장히 대품이죠. 수형이 이렇게 생겼는데요. 잎장이 촘촘하게 수형을 갖고 있습니다. 예쁘죠? 블루 헤인즈, 서브림, 셜린, 아메치스, 장미월령, 핑키. 요 아이는 칠복신, 이름이 참 특이하죠. 칠복신. 요 아이는 샬롯, 크리스탈 아이스, 헤라, 상아자보, 오즈모. 이 오즈목은 저희 집에 일 호 다육입니다. 잎장이 조글조글하면 물 주고요. 어, 그늘에다 둬도 잘 자라고요. 햇볕에다 둬도 잘 자라는 그런 아이라서요. 제가 다육이 초보인데도 이 아이는 지금 오래도록 예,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자라고 있습니다. 이 아이는 모닝듀, 모닝듀 두 포트를 이렇게 합식을 해줬어요. 이렇게 손잡이가 달려있는 여기에다가 심어줬는데요. 굉장히 예쁘죠? 색감이 고운 아이 같아요. 그 옆에 페트병에다 홍민 심었던 아이고요. 수형이 예쁘죠? 저기는 합식했던 그 바구니요. 이 아이들은 며칠 전에 제가 영상에 올렸던 새로 구입한 아이들인데요. 키가 작은 아이는 저기 창가 쪽으로 층층이 배열을 해가지고요. 햇볕을 골고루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줬습니다. 맨 아래 칸인데요. 늘 영상에 많이 올렸던 그런 아이들이죠. 하우리아 요 아이는 웃자라면서 잎장 밑으로 이렇게 처지면서 어, 거실에서 계속 키워서 그런 것 같아요. 어, 여름에도 요 아이는 밖으로 나가지 않고 여기 앵글에다가 계속 뒀었거든요. 파랑새처럼 요 아이도 잎장이 밑으로 다 이렇게 처져 있습니다. 프리티금, 이 아이는 올 때부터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 있던 아이인데요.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고요. 몰로도 이 안에서 이렇게 물이 들었습니다. 저 안에 뮤즐리하고 티피 좀 물들었죠? 이렇게 아래칸에 햇볕 보면서 적심했던 아이들 자고 나와서 이렇게 성장하고 있습니다. 저희 앵글 안에 있는 아이들 다 보여드렸는데요.
네, 겨울 동안 요 아이들 요 안에서 지내고요. 봄이 되면 저기 바깥에 네, 아이들 자리를 만들어서 조금 내놓으려고 합니다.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